모든 영상에 소개하는 내용들은 각자의 판단에 맡깁니다. LeAce 채널은 항상 모든 영상에 있어서 유료로 하는 것들은 신중하게 결정하시는 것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아울러 무료로 하는 것들 역시 각자의 판단으로 선택해서 결정하시는 점이라는 것을 강조드립니다. 안녕하세요, LeAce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번 시간은 파이코인 트위터 사라진 공식 인증 체크 표시 뭐 요거, 그 다음에 지금 그 외에도 여러분들 뭐 해킹 시도 이슈 이런 것들이 있거든요. 영상 한번 끝까지 보시면서 이게 도대체 뭔가 한번 살펴보면 굉장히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꼭 이번 영상은 끝까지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굉장히 중요한 소식들 다뤄놨으니까 영상 한번 끝까지 보시면서 시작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소식들 다뤄드릴 겁니다. 파이코인의 메인 화면이 또 바뀌었죠. 뭐 체크아웃 해가지고 내용이 쭉 나와 있는데, 오늘의 기술 및 제품 업데이트는 이천이십삼 년 이제 일 분기에 초점을 맞춰서 파이데이를 기반으로 한다 해가지고, 이게 지금 보면은 파이 네트워크를 오픈 메인, 오픈 mainnet으로 발전시키는데 도움이 되도록 하겠다. 그래서 요거에 대해서 논의를 했고, 이거에 대해서 업데이트가 있었다. 테크니컬, 뭐 기술적인 업데이트 이런 것들 한번 볼 수 있겠는데, 한번 내용을 살펴보면은 기술 및 제품 업데이트에서 이천이십삼 년 일 분기라고 나와 있습니다. 글이 올라온 내용들을 확인해 보면은 케이와이씨 솔루션을 통해 수백만 명의 개척자 신원을 대상으로 확인한 후에 모바일 마이닝 잔액을 파이 mainnet으로 migration 했다. 파이 생태계를 파이 암호화폐를 위한 실제 유틸리티를 생성했다. 등등등 쭉 나오고, 생태계 및 앱 구축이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앱에 대해서 구축을 하는데, 여기 나온 것처럼 사천오백만 명이 넘는 어, 요 engaged pioneer의 파이 커뮤니티를 위한 유틸리티 생성 및 구축, 앱 구축을 bootstrap하고 촉진하기 위해서 생태계 인프라 및 파이 개발자 기능 및 리소스를 구축한다라고 나와요. 가장 최근에 이천이십삼 년 일 분기 해커톤, 그리고 파이 커뮤니티 outreach, 외부 비즈니스 개발, 내부 코어팀에서 만든 앱과 같이 개발을 장려하는 다양한 프로그램을 통해서 파이 앱하고 유틸리티를 육성한다라고 내용이 나오죠. 그래서 배포한 몇 가지 기능이라고 하는데요. 개척자는 파이 생태계에서 파이 앱을 탐색하고 앱과 상호작용해서 개발자의 노력을 지원할 수 있다라고 나오고, 테스트하고 반복할 수 있고, 그리고 재량에 따라서 앱을 사용해야 된다. testnet에 대해서는 파이데이를 봐라. 그리고 app to user 결제 기능이 testnet에서 출시돼가지고 앱 개발자의 사용자로서 결제 흐름을 테스트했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얘기는 뭐다? 이제 추후에는 결제를 할 수 있게끔 하는 요런 것도 구축이 될 것이다, 요런 거예요. 그래서 개발자 지갑에서 뭔가 계속해서 발전을 시키는, 연구하는 이런 모습들도 좀 보이는 것 같고요. 해커톤은 일월 구일부터 삼월 오일까지 해서 쭉 해커톤에 대한 내용들이 나와 있고, Brainstorm 앱이 개선돼가지고 pioneer와 개발자가 다양한 아이디어를 보다 쉽게 탐색하고 같은 생각을 가진 사람들과 짝을 이룰 수 있다. 그래서 해커톤에 대한 내용들이 쭉 나오고 파이 오픈소스, 파이 오에스에 대해서 내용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 일 분기 해커톤의 수많은 개발자들이 파이 앱에 소스 코드를 개발하고 공유할 때 성공적으로 사용했고 그 중에 네 개의 우승 프로젝트를 포함하고 있다라고 해서 파이 오에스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 수는 있겠는데요. 일단 이런 부분, 그리고 mainnet 일반 업데이트 해가지고 migration 후 잠금이 개발 중이다 라고 나와요. migration이 되고 그 다음에는 lockup을 생성할 수 있다라고 하는데 뭐 이제 lockup 기능도 생기나 봅니다. 음, 신기하긴 하네. lockup 기능이 아마 앱 자체, 그러니까 우리가 그 파이 네트워크 앱이 아니라 요 파이 케이와이씨 뭐 하는 그 이제 파이 브라우저 앱, 아마 거기서의 내용을 얘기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보면 나와 있듯이 mainnet 파이 월렛 내에서 새로운 lockup을 생성할 수 있다고 나와요. 그러니까 뭐 기존에 migration 돼가지고 전환돼서 우리가 쓸 수 있는 거, 그것조차도 뭔가 lockup을 할 수 있다, 이런 기능 같기도 한데 좀 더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요건 수면 위로 좀 떠올라야 알 수 있을 것 같고요. 뭐 나, 나머지 내용들은 쭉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배포됐다, 번역이 개선됐다, 모두를 위한 케이와이씨라고 해가지고 개방형 케이와이씨가 나왔는데 임시 케이와이씨 프로그램을 통해서 많은 신규 케이와이씨 지원 계정을 신청할 수 있도록 했다 해가지고 뭐 내용들이 쭉 나오고 동봉된 mainnet 어, 모두 참여해라 해가지고 내용들이 있고요. 그리고 뭐 하여튼 요런 내용들까지가 이제 파이 이 메인 화면 업데이트가 되면서 생긴 내용들이고요. 한편 뭐 요렇게도 내용이 나오는데 요건 좀 이따가 어, 보여드리려고 했어요. 근데 뭐 지금 떴으니까 보여드릴게요. 자, 오늘 케이와이씨 인증 얘기하면서 사월 십구일에 올라왔던 내용이에요. 전부 완료됐을 경우에 어떻게 지갑에 들어오는지가 LeeAce님 안 되시는 것 같아서 도움이 되실까 싶어서 보내드립니다 해서 십이월에 migration까지 완료됐다. 그래서 지갑 상태는 이렇게 들어온다 했는데 이제 요거 같은 경우에는 요런 식으로 실제로 팔 번까지 완료가 되면은 요렇게 지갑으로 전송이 됐다라고 해가지고 뭐 내용이 요런 식으로 뜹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천백팔십 개가 들어왔다라는 걸 이제 인증샷을 올려주셨는데요. 뭐 요런 식으로 된다라는 건데 혹시나 또 오늘 기적이 일어날 수도 있을지 몰라서 제가 한번 이 사라진 어, 공식 인증 체크 표시 요런 거 얘기하기 전에 일단 저도 한번 케이와이씨 migration 된 게 있는지 수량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지금부터 한번 체크하러 가보겠습니다. 자, 영상 띄워주세요. 뿅!
자, 의외로 migration이 뭐 꽤 됐다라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한번 확인해 보려고 합니다. 일단 케이와이씨 파이 어, 확인해 볼게요. 제가 볼 때는 안 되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자꾸 이제 올라오는 내용들이 있으니까 좀 그렇더라고요. 음, 안 되죠. 이게 안 되는 게 맞고. 자, 원래 파이 봐볼게요. 비밀 구절 생략.
자, 또 안 됐습니다. 거래 내역, migration 없죠? 음, 안 돼요. 아, 근데 안 되는데 자꾸 이제 희망 고문 이런 거 하니까 좀 그래요. 일단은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 기다려 봐야 되는 거고, 일단 이거는 어, 기다려 봐야 돼. 그래. 자, 일단 요렇게 해서 어, 한번 보여드렸고, 좀 다음
자, 그리고 나서 이제 파이코인, 뭐 트위터, 뭐 사라진 공식 인증 체크 표시 이런 것들 말씀드려야 될 것 같은데 이제 이게 되게 중요한 부분이 될 거예요. 근데 그 전에 일단은 아까 방금 전에 이제 넷, 폐쇄형 네트워크 얘기했죠. 자, 여기에 뭐 영어로 셜라셜라 써 있는데 폐쇄형 네트워크에서의 제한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이 제한 사항들이 몇 가지 이렇게 올려놓은 글이 있더라고요. 다른 블록체인과의 연결성이 없다. 폐쇄형 메인 네트워크에서는 그럴 수 있고요. 그 다음에는 mainnet은 파이 브라우저, 파이 지갑 및 파이 앱을 통해서만 이제 구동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여기 나온 것처럼 mainnet 블록체인은 규칙을 시행하기 위해서 방화벽을 통해서만 인터넷에 있는 모든 컴퓨터에 액세스할 수 있다라고 나와요. 근데 여기서 나오는 요 컴퓨터라는 표현이 어 좀 애매하긴 한데 아무튼 그렇고, 자, 그 다음에 나오는 거 mainnet은 방화벽이 항상 설치되어 있는지 확인을 해야 된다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금지된 내용들은 뭐다? 다른 암호화폐, 다른 통화, 다른 화폐로 파이를 교환하는 경우, 그 다음에 다른 암호화폐로 이제 파이를 교환하는 경우, 그리고 뭐 다른 이제 화폐 같은 걸로 파이 이전 뭐 이런 것들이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파이를 딴 데로 뭐 전송한다든지 이런 것들 안 하는 게 좋아요. 향후 약속을 위해 뭐, 뭐 내가 파일을 얼마, 파일을 일단 보내주면 향후에 얼마 주겠다 이런 것들 안 되는 거예요. 금지된 행위들이니까 이런 것들은 이제 어, 보시면 좋겠어요. 파이 레볼루션에서 이제 올린 내용이네요. 한번 참고해서 보시면 좋겠고요. 이게 되게 중요한 내용이죠. 파이 네트워크에 들어가 보면 여러분들 평소에는, 평소에는 이런 식으로 체크 표시가 있어야 돼요. 여기에 파란색 체크 표시 해가지고 공식 인증 마크가 있어야 되는데 어느 순간 이게 사라졌어요. 제가 볼 때는 어제까지 체크했을 땐 큰 이상이 없었는데 오늘 갑자기 확인하니까 요게 체크 표시가 없어졌습니다. 그래서 그 원인 제가 한번 알려드릴까 하는데 일단은 저는 좀 의문점이에요. 이게 어떻게 보면 의혹제기라고 해가지고 파이 네트워크를 좀 안 좋게 보는 부분일 수 있어요. 아니, 파이 네트워크 아무리 광고비 뭐 이런 것들, 광고 같은 수익 같은 게 많이 나요. 그쵸? 솔직하게 광고 안 보실 분들은 안 보는데 보는 분들이 더 많잖아요. 한 번씩은 볼 거 아닙니까? 여러분들 채굴 버튼 누를 때라도. 그런데 이상하게 광고비 이런 것도 충분히 충당될 텐데 제가 이런 걸 얘기하고 싶은 것보다도 어, 여기 보시면 이런 내용이 나와요. 어, 이거 아닌데? 어, 이거 죄송합니다. 그냥 나온 김에 설명드릴게요. 요거는 그냥 파이코인 예전에 전송이 됐었다라는 그냥 그런 내역들이라 아까 전에 보여드렸어야 되는데 좀 깜빡했네요. 자, 아무튼 이제 이어가지고 체크 표시 안 된 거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드려보자면요. 요런 내용이 나오죠. 자, 파이 코어팀은 팔 달러를 거부했기 때문에 트위터 인증 방식을 공식적으로 상실했습니다 라고 내용이 나옵니다. 그런데 파이 네트워크가 이렇게 이백사십사만 팔로워가 있고 굉장히 큰데 이걸 굳이 거절한다? 근데 요 체크 표시 있죠. 인증 버튼. 요거에 대한 받을 수 있는 조건에 대해서 한번 좀 설명을 드려볼까 해요. 예를 들면은 아이스크림 스왑을 눌렀을 때 이렇게 누르면 인증된 계정이라고 해서 런 모어 나와요. 그죠? 그래서 런 모어 해주시면 되는데 일단 요건 좀 이따 설명을 드리고, 일단은 파란색 체크 마크를 받는 방법 해가지고 나오죠. 그래서 특정 요건을 바탕으로 해서 두 가지 의미를 가질 수 있다라고 나와요. 자, 트위터 블루 구독 서비스를 구독 중일 때 아까 전에 말했던 팔 달러짜리 있죠. 그게 월 팔 달러인데 그거에 대해서 했을 때 자격 기준을 충족한다. 또는 해당 계정에 이전에 기존 인증 기준, 활동 중 유명성, 진위성에 따라 인증이 되었다. 그쵸? 기존 인증 기준이 그렇대요. 그리고 트위터 블루 구독자가 파란색 체크마크를 받거나 유지하려면 아래의 자격 기준을 충족해야 된다 해서 아래 자격 기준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자격 기준에 대한 내용을 보면은 이렇게 나와요. 완전성, 어, 계정 표시 이름과 프로필 사진이 있어야 된다. 그리고 트위터 블루를 구독하려면 삼십 일 동안 활성 상태인 계정이어야 되고 구십 일 이상 지난 계정이어야 되고, 그리고 최근에 프로필 사진, 그리고 이름 또는 사용자 아이디 변경하지 않은 계정이어야 되고, 그리고 오해의 소지가 있으면 안 된다. 기만적인 계정은 징후가 없어야 된다. 플랫폼 조작, 스팸에 연루되었다는 이렇게 징후가 없어야 된다. 이런 내용들이 나와 있어요. 이게 바로 트위터 블루, 그리고 이게 트위터 블루이자 체크 표시를 받을 수 있는 기준인데 체크마크 상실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게요. 혼동을 최소화한다, 무결성을 촉진한다 내용이 나오고 체크마크를 삭제할 수 있다라고 나오는데, 자, 트위터 팀에서 블루 구독 계정을 검토한 결과 해당 계정이 당사의 요건을 여전히 충족하면 체크마크가 다시 표시된다라고 나오고, 보는 것처럼 사진이나 표시 이름 또는 사용자 아이디를 변경할 경우에 어, 계정이 완전히 여전히 이 요건을 충족하는지 볼 수 있다. 그리고 사용자 아이디를 더 이상 변경할 수 없다라고 나오며, 트위터는 운영 영치, 운영 원칙을 위반한 것으로 계정의 경우에도 체크마크를 삭제할 수 있다라고 나오고, 뭐 다른 건 특별하게 없는 것 같아요. 그쵸? 그리고 이 트위터 블루 구독 계정을 검토한 결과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과연 팔 달러를 안 내가지고 그랬을까요? 여러분들 아니면 이게 운영 정책이 위반이 돼서 그랬을까요? 그쵸? 인증된 계정 자체가 어떤지는 모르겠지만 사실 좀 의문점이 드는 건 여전히 있을 수밖에 없다. 파이 코어 팀 해가지고 뭔가 아이디를 바꾸거나 이런 것 같진 않아 보여요. 그러면은 블루 계정 과연 저 팔 달러를 못 내서 저렇게 됐을까? 저는 이런 의문점이 드는데, 왜냐면 이게 체크 표시에 대한 인증 제도가 생긴 지는 좀 됐는데 이 블루 있죠. 트위터 블루 자체는 정책이 생긴 지가 얼마 안 됐어요. 그래서 예전부터 체크 표시가 이렇게 있었는데 이거에 대해서 굳이 어, 블루 요거를 내고 갑자기 했다? 그런 거는 아닐 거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단 뭐 팔 달러를 안 내서 그랬다, 이 안 냈다라는 행위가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 정책이 좀 바뀌다 보니 트위터 블루를 해야만 아무래도 체크 표시가 계속 유지되는 이런 시츄에이션이 좀 있는 것 같은데, 어, 여기 보시는 것처럼 뭐 블루 의무적으로 거의 해야 되는 이런 게 좀 있을 것 같기도 합니다. 일반 월 만 사백 원, 우리나라 돈으로는 그러면 대충 한 팔 달러 정도가 돼요. 그쵸? 팔삼 이십사 해가지고 만 사백 원, 딱 팔 달러가 나오네요. 그쵸?
그래서 이 팔 달러를 안 내가지고 그랬다라는 이런 썰들도 있는데 이거는 정확하게 팩트 체크를 할 수 없는 이런 상황이에요. 아마 모더분들도 이거는 팩트 체크는 안 될 거예요. 직접 물어봤을 때나 될 것이지. 왜냐하면 이것은 트위터의 내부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직접 파이 코어팀에서 트위터에 문의를 해서 공식적인 답변을 받아야만 알 수 있는 부분이라 뇌피셜로 뭔가 알 수 있는 부분이라든지 뭐 일반적인 답변으로는 정확하게 알 수 있는 부분이 없어요. 그리고 이게 오늘 날짜로 어떻게 보면 체크 표시가 갑자기 사라진 부분이라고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제가 볼 때는 지금 확인 중이 아닐까, 빠르다면은, 그리고 늦게 인지했다면은 이제 조금 확인을 해야 될 필요가 있겠고요. 아무튼 요런 식으로 좀 체크 표시가 떠야 올바르다라는 걸 제가 좀 말씀드리고 싶은 거였습니다. 그래서 요런 걸 좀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 현재 또 하나의 이슈가 되고 있는 게 사기성 사이트 주의라고 해가지고 파이몰 티케이 공격자가 소프트웨어를 설치하거나 개인정보를 공개하는 위험한 행동을 하도록 사용자를 속일 수 있다 해서 빨간 사이트가 나옵니다. 이것은 게임을 하시는 분들이 이거 지금 상당히 좀 문제가 되고 있는데, 구글 세이프 브라우징이 최근 파이몰 티케이에서 피싱을 감지했다라고 하는데, 감지 문제를 신고할 수 있다라고 얘기하며 어, 이거 만약 게임을 계속 이용하고 싶다면은 요걸 누르면은 당연히 방문은 될 거예요. 그런데 주의하실 게 요런 빨간색이 좀 뜨고 나면은 살짝 의심스러운 부분이 있어요. 과거에 다른 scam 사이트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빨간 게 딱 뜨고 나면은 문제가 좀 생겼는데, 이러면 전 두 가지라고 좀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 사이트가 정말로 문제가 있어서 그러는 경우, 이제 또는 뭐 해킹 사례 뭐 이런 거를 시도하는 경우 뭐 등등등 있을 거예요. 여러 가지 이유들이. 그래서 빨간색으로 뜨게 되는 경우가 있을 겁니다. 자, 아무튼 이런 경우라고 하면은 이 사이트를 관리하는 사람이 뭐 구글 측과의 뭔가 접촉을 통해 가지고 요거를 명확하게 해명을 한다든지 이런 이슈를 해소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서 해소를 하는 것이 가장 빠를 것 같긴 해요. 아마 일 번처럼 되는 게 가장 바람직하지 않을까 생각은 드는데요. 여기에 두 번째 방법으로는 아마 해킹이 아니라 이 사이트 자체가 그냥 scam으로 해가지고 아예 문제가 되는 경우, 진짜 scam이고 진짜 탈취하는 경우, 이런 경우로 인해 가지고 구글에서 이렇게 인식을 하는 경우에는 사실 이 사이트는 얼마 안 가서 삭제될 가능성, 요것도 좀 보이기 마련입니다. 현재 이런 내용이 나와요. 해킹 관련 원초적으로 궁금한 게 있다라고 얘기했고, 요것은 이제 아까 빨간색 내용과는 다른 내용인데, 빨간색 내용은 결국에는 우리가 파이 국가게임, 국기게임 이런 거 하잖아요. 그런 거 할 때 생기는 문제점이라고 이제 말씀을 드린 거니까 요거에 대해서 여러분들도 저렇게 뜨는지 한번 각자가 평소에 하시는 분들은 확인을 해보시고 의견을 좀 남겨주시면 좋겠어요. 하지만 제가 볼 때는 아까 그 두 가지가 명확한 설명과 답변이 되지 않을까라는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는 것처럼 안녕하세요. 꾸준히 채굴만 하고 있는 파이오니어입니다. 해킹 관련 내용이 가끔 올라온다. 그런데 다른 사람의 지갑 주소와 비밀 구절을 알게 돼서 가져오고 싶다면 어떻게 할까요? 뭐 이런 식으로 돼 있는데, 자, 훔치면 되는 거 아닌가요? 라고 얘기하고, 뭐 아무튼 저는 그래요. 폰이 해킹을 당한 거냐, 파이 시스템이 해킹을 당한 거냐, 이거는 해킹 이런 부분이랑은 전혀 다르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비밀 구절이에요. 결국에는 이거에 대해서 핵심 내용은 비밀 구절인데, 이거는 이제 간수를 못한 경우, 본인이 간수를 못한 경우 결국에는 비밀 구절이라는 걸 상대방이 알 수 있어요. 비밀 구절이라는 건 처음에 지갑을 만들 때 발생하는 것이 비밀 구절이고, 이것은 우리 그 계좌 계좌 만들 때 치면은 비밀번호와 똑같은 존재인데, 암호화폐 같은 경우에는 계좌 뭐 예를 들어서 일, 이, 삼, 사 너무 간단하잖아요. 이렇게만 구성이 돼 있다면 어떻게 다 해킹하겠죠. 그래서 비밀 구절을 좀 복잡하게 만들려고 사람마다 다 다른, 다른 단어로 해가지고 식별 체계를 만들고 있어요. 그래서 그 누구도 이십사 개의 단어 또는 열두 개의 단어가 정확하게 맞지 않으면 접근하지 못하는 이런 방식을 취하고 있는 게 바로 이 비밀 구절 방식인데요. 근데 이걸 가지고 또 사람들이 뭐 해킹을 당했다, 파이코인이 문제다 이렇게 얘기하는 경우라면은 사실상 뭐 파이코인 굳이 해서도 안 되고 안 해야 되는 게 맞죠. 하지만 비밀 구절이라는 거는 나밖에 알 수 있는 부분이 없기 때문에 이것을 해킹을 당했다라고 보긴 좀 애매해요. 다만 저장 방식에 따라 좀 다를 수 있겠죠. 예를 들어서 기기, 내가 휴대폰에다 비밀 구절을 관리한다. 그런데 그 휴대폰 보안 프로그램으로 인해서 뭔가를 프로그램 잘못 깔다가 또는 알 수 없는 에이피케이 파일을 깔다가 해킹을 당하는 경우가 생길 수 있습니다. 자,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해요? 본인이 간수를 못한 거지 이것을 파이 코어팀이 잘못했다라고 보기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는 좀 답변이 되셨으면 좋겠다. 왜냐면 되게 중요한 내용이에요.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는 내용이라 좀 가져와 봤고, 파이파파 카페 가보면은 이 글 올라와 있고 뭐 내용 댓글도 열일곱 개 달려있으니까 한번 그 댓글들의 의견들은 좀 살펴보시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은데요. 그래서 어쨌든 이번 시간은 파이코인, 뭐 트위터부터 해서 사라진 공식인증 체크 표시 뭐 이런 내용들하고 중요한 내용들을 한번 살펴봤는데, 어쨌든 파이코인에 대해서 제가 매일매일 또 알짜배기 소식들 가져와서 한 번씩 공유해 드릴 거니까 영상 채널 고정하셔서 끝까지 보시고 어, 주변에도 많이 홍보를 해주시면 좋겠다라는 말씀까지 드리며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LeeAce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평소에 궁금하셨지만 내가 시도해보기 어렵거나 시간 낭비하고 싶진 않고 새로운 제보를 해주실 분들께서는 아래의 주소로 메일을 보내주시면 제가 해결해드리겠습니다. 단톡방은 유튜브 검색창에 소통창구를 개설했습니다를 검색해주셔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아울러 채널 멤버십 가입 시 다양한 혜택을 누리실 수 있으니 참고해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